안녕하십니까? 어, 제 유튜브를 그래도 꾸준히 조회를 올려주시고 또한 국내외 흩어져 있는 제 제자가 저의 안부와 건강에 대한 이런저런 염려로 그래도 자주 메시지를 주고 자주 보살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제가 지난밤에 혼자 가만히 있다가 보니까 신이 없다고 근본적으로 출발을 하는 불교는 그래도 자기가 스스로 불교적 수행을 하면 성불, 깨달음을 이루어 부처가 될 수 있다. 나처럼 수행하라. 그래서 뭔가나 목표가 보이는데, 또 인본이라고 하는 유교에서도 방법은 좀 다르죠. 어, 불교는 주로 끊음 종류니까 거기 가면 가장 좋은 밥은 사람이 없는 산속이 가장 좋을 것이고, 유교는 인본이기 때문에 유교적 도를 닦는다 그러면은 사람으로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유교의 도를 이루게 되면 최소한 수신제가부터 출발해서 평천하 이르기까지 소위 자기가 성자, 성인, 성자, 군자다운 인격 몸매를 갖추어서 나중에 되면 내가 하는지, 내가 하고 싶어 하는 것을 해도 법이나 양심으로 내 밖에서는 법이요 내 안에서는 양심으로 벗어나는 것이 거의 없을 정도다. 이런 얘기를 이루잖아요. 그런데 우리 기독교는 대간절 무엇인가? 이런 우리 기독교는 대간절 무언가?
이것은 그 두 가지죠. 우리 인간은 근본적으로 죄인이라고 딱 규정을 해서 출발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돼서 나오는 용어가 아, 인간 자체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표현을 우리는 깨 질그릇이다, 아주 투박한 질그릇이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이쁜 표, 이쁜 그릇도 아니고 질그릇이다. 그런데 그것도 연약하여 깨지기가 쉽다. 이와 같은 저기 뭡니까, 그 바울 선생이 한 그 이야기를, 그 바울 선생의 사상을 가지고 기독교적 모든 인간 규정, 처세 규정을 다 하거든요. 그래서 그 투박하고 깨지기 쉬운 질그릇 속에 사람은 근본적으로 안 되니까 그 속에 보배를 담아라. 그렇다면 그 보배를 담기 때문에, 담고 있기 때문에 나는 귀하다? 예수 믿는 자는 귀하다? 뭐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이런 것이 이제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이런 내용은 쑥 없어져 버리고요. 뭐 신본주의니 인본주의니 하, 그 이상한, 그 말도 안 되는 그 이상한 소리를 그 서양 사람들이 그것도 만들어 놓은 걸 가지고 우리도 그렇게 그렇게 짜지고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그 제가 그 예전에 그 어떤 모분이 저한테 뭔 자료를 주면서 그 김교신에 대한 이야기, 김 얘기를 잠깐 주더군요. 김교신이가 누구냐 하면 천구백삼십, 사십 년대 때에 우리 한국의 기독교 사상이 아니라 기독교 사상?
글쎄요, 나는 뭐 그런 뭐, 뭐 신앙 역사학 전공자가 아니라 잘은 뭐 그런 것은 관심이 없습니다만은 그 사람이 써놓은 내용을 가만히 이렇게 보면요, 지금 현대 목사님들이 얘기를 하는 설교 패턴이 아니라 그 내용 구성 구성의 면에 있어서 그 기본이 거기에 다 나와 있어요. 그게 너무 닮았어요. 그래서 저는 그 김교신식 그 뭐 그 바탕을 이루고 있는 기독교적 설교, 아우, 저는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근본적으로 바울식으로 예수 믿는 것 자체를 싫어해요. 그게 뭐냐고. 그거는 뭐 그런 계통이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세요. 저는 뭐, 저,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 바울 선배는, 저 분명하게 저한테는 선배죠. 바울 선배는 그 당시 때는 일가견을 이룬 사람이죠. 제가 봐도 약간의 신비주의성도 좀 있고요. 적어도 사마에 가서 수행을 해본 사람이라는 걸 제가 대번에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느껴요? 저는 그거 느끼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그 얘기를 하는 이유가 불교와 유교에는 그래도 그 나름대로의 미덕이 있는데 우리 기독교의 미덕은 과연 무엇일까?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도 특히 기독교 신자라면, 즉 기독교 성도라면 나는 미덕이 뭐지? 한번 생각해 봐 주세요. 저, 저의 제한성이 좀 이상한 내용입니까? 맞을 겁니다. 한번 생각해 봐 줘요.